시작하겠소. 으아! 완벽한 일격.
어, 모여있어. 어? 잡았다. 나이스. 수확 하나. 이거 애들 전멸이 많이 빠져서 바로 가는 게 좋죠. 아무나 끌어라, 아무나. 나이스. 각 좋다. 못 피하는 각이죠. 나이스. 야, 이거 센스 좋았어. 바로 알파 그냥 파이크한테. 아, 아, 같이 가지 그냥. 어차피 잡는 거긴 한데 라이즈 죽을 뻔했잖아. 어? 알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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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파. 아! 그라가스. 어, 다행이다. 아, 이거 와드만 있었으면 잡았는데 좀 아쉽네요. 오, 수확 한번 터쳤고. 제가 수확 두는 이유입니다, 이런 게. 어? 아, 수확, 아, 수확이래. 승전보를 제가 안 들어서 이게 승전보 있으면 살았는데, 저는 근데 알파에, 알파가 버프됐잖아요. 알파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룬만 들었습니다. 최후의 일격, 그리고 수확, 알파, 치명타. 그리고 치명타 템 가는 이유가 알파의 치명타가 터지죠. 그것 때문에 간 거예요. 수확에 올인하는 거죠, 사실. 아, 이거 죽었다. 어? 아! 데리고 갈 수 있었는데. 어, 잡았죠.
어? 아, 마이크로 컨트롤. 정확하게 십일만 죽였죠. 어, 나이 thank you. 보너스 느낌. 아, 뭐야. 라이즈 뭐야. <laughs> 어리둥절. 뭐지? 어? 아, 죽었다. 데리고 가고. 어, 잡았죠. 어? 뭐야? 가자, 가자. 잘 걸었다. 아, 초기화 못했어. 죽어. 십일을, 십일을. 오! 나이스. 너무 많이 붙어있는 거 아니냐? 아, 잡았죠. 알파한테 남았다. 와, quadra kill. 나 이걸 또 이렇게 가네. 이 차까지는 밀고 갑니다. 한타 이겼으니까. 여차하면 초식에 쓰려고 했는데 쓸 타이밍이 없었네. 십일을, 십일을. 직스. 아, 나이스. 이대로 억제 밀자. 아, 이거 그냥 초식에 있으니까 그냥 들어갈 거 그랬나? 어차피 가인도 있는데. 아, 참 애매하다. 아, 너무 아깝다. 이득 본 게 없어. 아, 직스 좀 아픈데?
아, 직스가 너무 컸다. 애들이 지금 다 따로 놀아서, 특히 라이즈가 너무 말을 안 듣고, 라이즈가 지금 백도할 때가 아닌데. 아, <laughs> 한테 힘 빠진 것 봐. 음. 십일호도 세네 이제. 어? 아, 씨. 아, 빠테 궁 잘못 썼다. 라이즈 잘리고. 아, 이러면은 너무 못 싸웠어. 그냥 수성. 나 이걸 져야 되는 건가? 아, 이거를 참 바로 먹었는데, 바로 먹었으면 그냥 뭉쳐만 있어도 되는데, 아니면 차라리 백도 하든가 아까처럼. 근데 이번 턴은 막았죠. 그나마 바론 때문에. 그냥 무대를 여러 개 할 거 그랬나? 어차피 판테라서 지금 이미 딜도 없고 탱도 없고, 라이즈는 좀 약간 수럴기가 있고 딜도 좀 부족한 것 같은데 그냥 초극딜로 갈 거 그랬습니다. 괜히 뭐 이런 거 말고. 한 명을 순삭하고 시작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차라리 나 전멸 들 때까지 기다리든가. 잘렸네. 아, 그냥 막아 쌍둥이에서 집 가서.
쌍둥이. 아, 아 그냥 맞기만 하지 왜 자꾸 싸워갖고. 한 명 부족한데. <laughs> 진짜 구 대일 느낌이다.